아, 이번 콘서트를 통해서 임영웅님의 새로운 모습이 분명히 나올 텐데 어떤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시나요?
네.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원했던 모습이 예전부터 있었어요.
어떤 거?
락발라드 한번 듣고 싶어요.
락발라드.
왜냐면 락발라드를 막 진짜 딱 보여주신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나온 락발라드가 서시나 그 플라워님의 노래 정도밖에 없어요.
네. 어. 음.
저는 약간 뭘 원하냐면 신나는 락발라드.
신나는 락발라드. 약간 뭐 런던보이보다 좀 더 락킹한.
그렇죠.
아.
그러니까 코리안 락발라드.
어.
약간 질풍가도 이런 거 있잖아요. 우와! 콘서트에서.
한번.
네, 기타 쫙 긁으면서.
어.
저는 그 모습이 보고 싶어요.
어. 오.
한번, 그러니까 콜센터 하실 때부터 이런 곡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끝내 아직은 안 보여주셨어요.
가죽 바지 입고.
힙합도 해주시고, 예, 그 좀 이게 김경호님 선으로 가도 괜찮아요.
가죽 바지 입고. 음. 어. 와!
예, 한번 보고 싶어요 그런 모습을.
와. 괜찮다. 왜냐면 한 번도 안 보여준 어떤 모습이니까.
그쵸. 저도 이게 품고 있었거든요.
예.
언제 나올까?
근데 원래 남자들은 우리, 우리 나이 또래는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남자들은, 남자들은 그 락 발라드를 이렇게 꿈꾸고 이게, 이렇게 마-, 가슴에 품고 있거든요.
디엔에이에 있어요. 디엔에이에.
어, 에이씨디씨라거나 뭐 조금 소프트하면 본조비 같은 거나, 어, 아니면 약간 펑, 펑크로 가면 그린, 그린데이 같은 거, 바스켓 케이스 같은 거.
아, 에이씨디씨. 본조비. 너무 좋다. 좋죠. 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
약간 그런 곡이 한번 좀 나왔으면 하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제가 예상을 해볼 때 이번 고척 리사이틀에서 갑자기 공개될 것 같진 않아요.
음.
근데 저는 언젠간.
어. 아니 근데 그런 건 있잖아요. 이번 임영, 임영웅 리사이틀 자체가 컨셉 자체가 이런 예전에, 어, 좋았었던 곡들, 그러니까 어떤 가수를 구분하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네. 그쵸. 약간 다시 꺼내오는 거죠. 네.
그죠? 그냥 좋았던 곡, 최고의 곡들을 가지고 최고의 가수가 부르는 컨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이 영웅 피디한테 그렇게 대답했어요. 그동안 헤어스타일을 비교를 하자면 이천이십 년대 때는 약간 이렇게 약간 펌을 이렇게 했어요.
네. 네.
펌을 이렇게 하면서 그 섹시한 느낌을 좀 가져갔다면 이천이십삼 년도 때는 되게 남자다운 느낌을 가져갔어요.
음. 네.
그쵸? 이게 반듯한 헤어스타일. 그렇고 상암 때는 아직 못, 못 왔지만 상암 때는 머리가 짧았어요.
뭐 봐, 봐서 알긴 합니다.
그러니까 스포티했죠. 어, 되게 액, 액티브하고 또 막 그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네.
이번에는 약간 이렇게 클래식한, 클래식한 머리를 딱 하고 댄디하게 수트 예쁘게 입고
댄디?
천구백육십 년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아, 그치. 그 안에 쓰리피스로.
<gasps> 완전히 그 포멀하고 댄디하고
포, 포멀한, 네. 포멀한 느낌으로 되게 세련된 트로트를 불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아니면, 아니면 최백호님 낭만에 대하여 같은 그런 노래 너무 좋죠.
낭만에 대하여. 그것도 좋다. 너무 좋아.
그 곡 딱 부르고 마이클 부블레 노래를 싹 부르는 거야.
굳은 비 내리는 날 Another summer day.
어우,
이렇게.
잘 어울리죠.
네. 그, 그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부류들이에요.
저 최백호님 노래하는 거 라이브를 들었는데 예술이더라고요, 진짜.
곡들이. 예술이에요, 진짜.
예, 예술이더라고요. 와, 감성이 진짜 비가, 비가 안 내리는데 비가 내리는 느낌이 나는 거야, 진짜.
어, 이 비유 너무 좋다.
어, 굳은 비 내리는, 어, 막 그냥.
장인이세요, 장인.
아, 근데 정말 최강 보컬리스트다 보니 그런 감성을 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근데 그때 입은 이게, 이게 옷이 되게 클래식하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그런 슈트가 잘 어울리는 또 옷걸이잖아요.
예. 옷걸이죠. 음. 우선 길잖아, 길잖아.
그런 핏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좀 이렇게 락발라드를 기대해 볼게요.
음.
락발라드를 기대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재즈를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솔직히 재즈도 좋아요.
네.
저는.
재즈 좋죠.
저는 그래서 재즈, 블루스, 락발라드.
음.
너무, 너무 다 말하나요?
뭐 모든 장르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다 나왔어요. 여기다 뭐 가요랑 팝 하면 끝났어요.
끝났지. 힙합.
힙합, 힙합이라 힙합, 힙합도 기대가 되는데 저는 그 영웅님이 아예, 아예 rapping 그냥 랩하시는.
음. 음. 아니 근데 난 이번엔 힙합은 아닌 것 같아.
아, 저 이번엔 아니에요.
왜냐면 임영웅 리사이틀이라는 이 타이틀 자체가 조금 댄디하고 클래식해요.
네. 그쵸. 힙합이랑은 조금은 이제 결이 다를 수가 있어요.
결이 달라요. 음. 다음 질문이 있습니다.
아, 네. 기대가 되네요.
네, 첫 콘을 보고 올 거잖아요.
네. 어, 질문 재밌다.
어, 첫 콘을 보고 나와서 콘서트가 끝난 후 어떤 기분으로 집에 돌아가길 바라나요? 이 공연이 어떤 기억으로 남을 것 같은가요?
저 이거는 정해져 있어요.
아,
제가 원하고 가는 요소가 있어요.
아, 좋아요.
이거 대본 아닙니다.
아, 진짜, 예, 예.
듣자마자 떠올랐어요. 저는, 음, 임영웅님의 영화를, 음, 군대에서 휴가 나와서 봤어요.
네. 음. I'm Hero the Stadium.
네.
음, 그쵸.
근데 이제 그 영화를 보고 와서 제가 방송을 할 때 뭐라고 말했냐면요. 어, 요약을 하면 영웅이 형이 저한테 장작 줬어요.
음, 음, 음.
장작을 넣어줬어요.
아, 장작을.
네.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어, 영화 막판으로 갈수록 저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 거예요.
이러이러한 세상이 펼쳐질 건데 더 넘어지고 더 깨지고 너의 몇 년 더 써서 따라와 보지 않을래? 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오.
그러니까 이제 임영웅님의 영화를 보러 가서 어, 뭐 얼굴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콘서트를 좀 리마인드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음악 자체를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저한테는 뭐가 제일 와닿았냐면은 그냥 내가 원하는 바를 내 앞에서 먼저 실천한 나랑 나이 차이 몇 살 안 나는 형
음, 음. 네. 음.
우상 바로 앞에 있어요. 와보라고. 더 해봐 해봐. 너 이걸 원했던 거잖아. 좌절하지 말고 해봐.
음.
근데 또 이제 군인이잖아요. 얼마나 이게 좀 그 마음이 너무 부러웠어요. 전 그게.
음.
근데 임영웅이라는 가수는 거기서 나 셀럽이야, 나 연예인이야, 나 뭐 팬클럽 이십만 명 있는 그런 대가수야 재는 게 아니라 베풀려고 하고 겸손하려고 하고 영화 보는 내내 이렇게 열심히 공연을 준비하고 스태프들은 얼마나 진심으로 오신 팬분들을 대하고 잔디를 훼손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공연을 연습하고 그 모습들이 너무 제가 원했던 모습이에요.
음. 음. 음.
제 머릿속에 그거를 실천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게 너무너무 좋아 보였고 영화로 봤을 때 그 정도 장작을 받았는데 콘서트 실제로 갔다 오면은 다시 한번 좀 장작 왕창 받아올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불 활활 타오를 수 있게.
이 콘서트를 통해 임영웅님이 영웅시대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지 예상해 보셨나요? 제가 왜 이런 얘기들을 하냐면요. 그, 영웅님은 매 콘서트 때마다 사실은 그런 거를, 그런 가치를 두고 이렇게 만들어 가더라고요. 특히 이번에 이 상암 콘서트에서는 그, 그, 우리 그거 있잖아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전에 우주에게 붙이는 편지, 그거 몇 번이나 보셨잖아요.
네.
정말 감동적인 그걸 연출하는 것들이 저는 그것에 영웅님이 모든 포커스를 다 맞춰서 넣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그 콘서트는 그 감동을, 그 마, 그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빌드업을 해서 그걸 쌓아가서 땅 하는 거죠.
음, 맞아요. 그렇죠.
사랑합니다. 나의 영웅시대.
나의 영웅시대.
사랑합니다. 나의 영웅시대. 요 얘기 하려고 한 거거든요.
감사와 사랑이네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일 년에 최근에 있었던 사건들, 두 번째로는 올 한 해가 굉장히 바빴어요.
네.
콘서트도 있고 축구도 하셨고 이제 또 좀 굉장히 큰 행사였잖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가 보니까 해가 넘어간단 말이죠, 지금. <clears throat>
이 십구 년 마지막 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첫째 주의 주말, 요렇게 요렇게 주말 주말을 담당하고 있죠.
네. 그렇죠. 이렇게 해가 이렇게 딱 껴가지고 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 이렇게 나눠져서 가게 될 텐데, 그렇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그냥 제 생각에 이십사 년에 다르고 이십오 년 좀 다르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이십사 년에는 잘 마무리.
어.
이십오 년은 시작!
어.
여러분들, 영웅시대 여러분들, 임영웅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 이렇게 하겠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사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일 번에 최근에 있었던 일로 인해서 수정이 됐을 수도 있고요.
음.
마음이 좀 바뀌셨을 수도 있고, 어쨌든 그 안에 있는 메시지는 결국에는 감사해요. 감사. 음. 제가 이 별나사를 리뷰하면서 말씀드렸던 건데, 가수들이 기본적으로 콘서트를 할 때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란 말 되게 많이 해요. 왜냐하면 내가 가수가 지금 존재할 수 있는 이유예요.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이 내 노래를 듣기 위해 돈과 시간을 써서 와주었고, 그게 뭐 삼백 분, 천 분, 오천 분, 뭐 칠천 분, 만 분, 삼만, 오만 막 이렇게 간단 말이죠.
음.
얼마나 감사할까요? 나 한 사람 보러 와준 것에.
음.
감사합니다 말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전 이렇게까지 코너를 만들어서 시간을 만들어서 장치를 써서 감사를 표현하는 가수는 본 적이 없어요.
맞아.
콘서트에 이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오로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영웅시대라고 하는 가수를 본 적이 없어요.
맞아.
그래서 결국에는 그 안에 있는 메시지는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임영웅 올 한 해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년엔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음. 제법 가수 같은데.
좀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어, 제법 뭔가 어 슈퍼 슈퍼스타에 다다를 사람인 것 같은데.
네. 제, 제가요? <laughs>
예. 왜?
이게 말을 하다 보니까 말을 하다 보니까 그냥 그런 게 생각이 드네요.
어. 네. 이 타이밍에서 역시 노래 한 곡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좋습니다. 이번에 하나 신청 또 해주시죠.
제가요?
네.
제가 또 갑니까?
네, 원하시는 걸로 한번 들어보시죠.